자, 이제 십삼 번 대소 비교하는 거죠. 음. 십삼 번 다음 세 수의 대수를 비교하세요. 그죠? 어. 루트 오, 그죠? 제곱근 오, 그 다음에 삼 제곱근 십일, 그리고 얘는 육 제곱근 백. 음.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그죠? 제곱근의 숫자를 똑같이 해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얘는 육 제곱근, 그럼 몇 배 몇 배? 세 배 세 배 하니까 백이십오, 오의 세제곱이니까. 그리고 얘는 육 제곱근 십일의 제곱이니까 백이십일. 그리고 얘는 육 제곱근 백 이렇게 되니까, 그죠? 누가 제일 큰지 보이지? 그래서 누가 제일 크다? 얘가 제일 크다, 그지? 그래서 루트 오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삼 제곱근 십일이 그 다음 제일 작은 게 육 제곱근 백이다 라는 거, 이렇게, 그죠? 음. 이 번 문제. 이 번 문제 보시면 삼 제곱근 삼하고 그 다음에 제곱근에 제곱근에 오, 그리고 얘는 제곱근에, 음, 그리고 삼 제곱근에 십 이렇게 돼 있다, 그치? 음. 그럼 얘도 마찬가지. 얘는 뭐 삼 제곱근 삼이고, 얘는 제곱근 제곱근이니까 곱하기지, 그지? 사 제곱근 오고, 얘는 제곱근 삼 제곱근이니까 육 제곱근 십. 음. 그래서 삼, 사, 육의 최소 공배수, 그죠? 십이로 바꾸면 십이 제곱근, 그러면 사 제곱 사 제곱 네 배 네 배, 어, 그죠? 지수 네 배 네 배 하면 되니까 삼의 사 제곱 팔십일. 그리고 십이 제곱근 세, 지수 이거 제곱근 세 배, 여기 지수 세 배. 그래서 오의 세제곱이니까 백이십오. 음. 얘는 이제 십이 제곱근 하게 되면은 이게 제곱이 되니까 백. 음. 이렇게. 음. 그럼 누가 제일 크다? 음. 그죠? 얘가 제일 크다, 그지? 얘가 제일 크니까 어, 얘가 누구였어? 맞아. 음. 제곱근에 제곱근에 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큰 게 얘였죠. 음. 제곱근에 삼 제곱근에 십, 그 다음에 제일 작은 게 얘였죠. 삼 제곱근에 삼, 이렇게. 음. 자, 그 다음에 십사 번. 십사 번 보시면 역시 세수의 대소관계를 구하세요. A가 음, 제곱근에 삼 제곱근에 십이고, B가 음, 제곱근에 오고, C가 C가 제곱근에 삼 제곱근에 이십팔이죠. 이렇게. 음. 그럼 역시 얘는 육 제곱근에 여기 이가 있으니까 이, 삼, 육, 십. 얘는 육 제곱근으로 고치면 세제곱, 세제곱, 그죠? 세 번, 세 번. 그래서 백이십오. 그 다음에 얘는 육 제곱근에, 그죠? 이십팔. 음.
누가 제일 큰지 보이지? 그래서 어, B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어, C고, 그 다음에 A. 이렇게 된 게 몇 번이야? 어, 그죠? 이 번. 음, 이렇게. 음. 그 다음에 십오 번. 십오 번 보시면은 세 실수 에이비씨가 다음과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A가 뭡니까? 삼의 삼분의 이 제곱의 양의 제곱근이니까, 그죠? 이렇게 쓰면 돼요. 삼의 삼분의 이의 양의 제곱근. 그 다음에 B는 이의 이분의 삼 제곱의 세제곱근이니까 이의 이분의 삼. 그 다음에 C는 십육의 양이 네 제곱근이니까 네 제곱근의 십육. 이렇게 쓰면 되겠다. 그지? 얘는 삼의 삼분의 이 제곱의 이분의 일 제곱이니까 삼의 삼분의 일 제곱이고, 그죠? 얘는 이의 이분의 삼의 삼분의 일 제곱이니까 이의 이분의 일 제곱이고, 그죠? 얘는 어, 십육이 이의 사 제곱이죠. 이의 사 제곱에 사분의 일 제곱이니까 그냥 이다, 그지? 음. 자, 분모, 아, 지수의 분모를 육으로 맞춰주자. 지수의 분모를 육으로 맞춰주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육으로 맞춰주면 삼의 제곱에 육분의 일 제곱. 그렇지. 얘는 이의 삼 제곱에 육분의 일 제곱. 얘는 이의 육 제곱에 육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되죠. 누가 제일 큰지 보이죠? 누가 제일 크지? 네. 육십사. 그래서 C가 제일 크고 구니까 A, 그 다음에 B가 된다. 그치? 그래서 정답지에 C가 제일 크고 A, B니까 이 번. 이렇게. 자, 뒤쪽. 음, 뒤쪽 보시면 음, 이제 곱셈 공식. 곱셈 공식. 다음 식을 간단히 하여라 라고 했다. 그치? 십육의 일 번. 어, A의 사분의 일 제곱 음, 마이너스 B의 사분의 일 제곱, 음, 그 다음에 A의 사분의 일 제곱 플러스 B의 사분의 일 제곱, 그 다음에 음, 여기 A의 이분의 일 제곱 마이너스 B의 이분의 일 제곱, 그죠? 플러스죠? 역시 뭡니까? 합차 공식이지. 합차 공식이니까 앞에 거 제곱, 그죠? 사분의 일 곱하기 이 제곱이니까, 그리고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요렇게 하고, 얘는 A의 이분의 일 더하기 B의 이분의 일 요렇게 되죠. 역시 합차 공식이지. 그래서 앞에 거 제곱, 그러면 A의 음, 마이너스 B의 요렇게 A 빼기 B가 되네. 그지? 음. 다음 두 번째, A의 삼분의 일 제곱, 음, 그 다음에 플러스 B의 삼분의 일 제곱, 음, 그 다음에 어, A의 어, 삼분의 이 제곱, 음, 그 다음에 마이너스 A의 삼분의 일 제곱 B의 삼분의 일 제곱, 음, 그 다음에 더하기 B의 삼분의 이 제곱 이렇게 된다, 그치? 음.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한다? 음. A의 삼분의 일 제곱을 X로 두고 B의 삼분의 일 제곱을 Y로 두면, 그죠? 식이 어떻게 변합니까? X 플러스 Y의 X제곱 마이너스 엑스와이의 더하기 Y제곱 되죠. 음. 이거 어떻게 나옵니까? 그지? 음. X의 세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 음. 그래서 X 세제곱 하면은 A, Y 세제곱 하면은 B. 그래서 A 더하기 B가 나온다. 그치? 음. 자, 그 다음에 십칠 번. 십칠 번에 일 번. 일 마이너스 삼의 사분의 일 제곱, 그 다음에 일 플러스 삼의 사분의 일 제곱, 그 다음에 일 플러스 삼의 이분의 일 제곱, 그 다음에 일 플러스 삼, 그리고 일 플러스 삼의 제곱, 그지? 근데 딱 보면 이제 합차 공식이니까 나중에는 이렇게 될 거야. 나중에는 얘 보고 아, 얘는 일 마이너스 삼의 네 제곱이구나. 요렇게 해서 어 뭡니까? 일 마이너스 팔십일이니까 마이너스 팔십이겠네. 이렇게 이제 나중에 이렇게 될 건데 차근차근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일단 얘부터 합차 공식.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이렇게. 그리고 뒤에 거 그대로 쓰고 일 더하기 삼의 이분의 일 제곱, 그 다음에 일 더하기 삼, 그 다음에 일 더하기 삼의 제곱, 이렇게. 그리고 얘는 어떻게 되죠? 얘는 일 마이너스, 그죠? 아까 저거 이제 그냥, 그냥 제곱이니까 그 두 배 했다라고 했는데 이 의미입니다. 이거 하면은 삼의 이분의 일 제곱. 그리고 그래서 이제 사분의 일 곱하기 이가 되어서 저렇게 되는 거야. 그지? 얘도 마찬가지. 일 플러스 삼의 이분의 일 제곱. 그리고 굳이 이제 뭡니까? 아는 숫자는 그냥 곱하기 사 곱하기 얘 얼마입니까? 어, 십이죠. 이렇게 쓰면 돼요. 자, 그래서 얘 합차 공식 앞에 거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뒤에 거 삼분의 이분의 일의 제곱, 그죠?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합차 공식이니까 곱하기 사십.
그래서 얘는 얼마입니까? 그지? 일 마이너스 얘는 하면은 삼이 되죠. 그지? 곱하기 사십. 그래서 마이너스 팔십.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지? 차근차근 해줬어. 근데 나중에는 아, 합차 공식이네. 어, 지수가 두 배씩 되네. 아, 그러면 결국은 이거에 뭐가 나오겠다? 요런 형태가 나오겠다. 제곱한 거. 그지? 그래서 이렇게 바로 풀 수 있는 상황이 올 겁니다. 그지? 음. 자, 그 다음에 이 번. 이 번 보시면은 a가 루트 이일 때, a가 루트 이일 때 우리가 부, 구해야 되는 게 일 마이너스 a의 사분의 일에 일 그리고 어, 더하기 일 플러스 a의 사분의 일 제곱에 일 더하기 음, 그 다음에 일 플러스 음, a의 이분의 일에 이 더하기 그 다음에 일 플러스 a의 그 다음에 사 이렇게 되겠네. 그치? 음. 역시 이제 통분해서 계산하는 거고, 결국은 어, 합차 공식으로 통분이 되니까 아, 얘는 이제 마지막에 어떻게 되겠다? 얘는 마지막에 이거 <coughs> 일 마이너스 a 제곱에 요거의 두 배 팔이 나오겠다. 어, 그치? 규칙성을 우리가 이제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어, 대입하면은 일 마이너스 이분의 팔이니까 그죠? 마이너스 팔이 되겠다. 요렇게 이제 구하게 될 거야. 나중에는 나중에는 이렇게 구하는데 지금은 잘 모르니까, 잘 모르니까 아직 익숙하지 않으니까, 그지? 얘를 그대로 요만큼만 통분하면 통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지? 합차 공식 일 마이너스 a의, 그죠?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왜 제곱했을 때 왜 지수가 두 배 되는지 여기에서 설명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얘는 여기로 올라가고 일 더하기 a의 사분의 일 더하기 얘는 여기로 올라가고 일 마이너스 a의 사분의 일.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사라지고 한번 계산하면은 일 마이너스 a의 이분의 일에 이가 나오죠. 이제 뒤에 있는 얘랑 얘랑 이제 계산하는 거지. 음. 그래서 얘랑 얘랑 계산하게 되면 이제 요만큼을 계산해서 얘가 됐으니까, 그지? 통분하게 되면 통분하게 되면은 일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이렇게 되죠. 그지? 통분하니까. 그리고 얘는 얘랑 곱해지고 이 마이너스 이 배의 a의 이분의 일, 그죠? 얘는 얘랑 곱해지고 더하기 이 더하기 이의 a의 이분의 일. 음. 그래서 역시 요렇게 요렇게 사라져서 일 마이너스 a의 사가 나오죠. 음. 여기까지 계산한 게 이제 요거다, 그치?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얘랑 얘랑 계산하는 거야, 그죠? 음.
그래서 마지막으로 얘랑 얘랑 계산하게 되면 일 마이너스 a 제곱, 그죠? 분모 이제 통분하니까 분모끼리 곱하죠. 그래서 얘가 얘랑 곱해지고 사 더하기 음, 사 에이, 그 다음에 얘가 얘랑 곱해지고 사 마이너스 사 에이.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사라져서, 그지? 아까 얘기했었던 일 마이너스 a 제곱 분의 얼마? 팔이 나오죠, 그지? 그래서 a가 루트 이니까 음, 여기다 대입하면은 일 마이너스 이분의 팔이 되어서 마이너스 팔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야. 어. 나중에 이제 많이 풀다 보면은 규칙성을 이제 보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풀 수 있게 돼. 지금은 아직 어, 한지 얼마 안 되니까 어색하잖아. 그래서 차근차근 차근 한번 풀어봤습니다. 십팔 번. 어, 네모 안에 들어갈 식을 구하세요 라고 했다, 그지? 이의 x 플러스 y 그리고 플러스 이의 x 마이너스 y 얘 제곱 마이너스 이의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이의 x 마이너스 y 얘 제곱, 그죠? 요거 계산하라 이 말이에요, 그죠? 음. 역시 뭡니까? 음, 제곱자 제곱이지, 그죠? 그래서 얘를 a로 치환하고 얘를 b로 치환하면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이니까 a 플러스 b 그리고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된다, 그치? A랑 b를 더하면 얘랑 얘를 더하면, 그죠? 뭐만 남아요? 어, 그죠? 이의 x 플러스 y 더하기 이의 x 플러스 y 이렇게 되죠, 그지? 그 다음에 a에서 b를 빼면 여기서 얘를 빼면, 그죠? 앞에 거 사라지고 이의 x 마이너스 y 더하기 이의 x 마이너스 y가 되죠. 자, 여기서 중요해. 여기서 여기서 중요해. 뭡니까? 얘 어떻게 고칩니까? 이 곱하기 이의 x 플러스 y, 그죠? 이의 x 플러스 y 제곱이 두 번 더해져 있으니까. 그 다음에 곱하기 얘는 뭡니까? 이의 x 마이너스 y 곱하기 이, 그죠? 이의 x 마이너스 이가 두 번 곱해져 있으니까. 그리고 중간에도 곱하기. 자, 그래서 얘는 곱하기니까 지수의 덧셈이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의 이엑스 그리고 없어지고 여기 일 제곱 일 제곱 있으니까 플러스 이. 그래서 네모 안에 들어간 숫자는 뭐다? 음. 이엑스 플러스 이. 그래서 정답지에 이 번 이렇게 푸시면 되는 겁니다. 됐죠?